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
근데 이제 실제로 모형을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실 때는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제가 한번 적어본 건데요. 첫 번째는 변수들 간의 선을 그을 때는 선을 왜 긋는지에 대한 이유를 분명히 설명할 수 있는 선만 그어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이유는 뭐냐면 그냥 처음에 내가 막 만들어보고 막 이것저것 그려볼 때는 막 아무거나 그려봐도 되는데, 선을 막 그어봐도 되는데, 모형을 확정하실 때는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 이야기가 뭐냐면은 이것에 대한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으시고 거기다가 메모를 하시면 좋겠는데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선행 연구가 필요합니다. 분명히 설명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여기로 선을 여기다 이렇게 그었잖아요. 그러면 논문에서 나중에 3장에 쓰실 때 여기 3장의 변수 간의 관계에 대한 기존 연구를 붙여서 쓰셔야 되거든요. 그거를 못 찾아낸다. 그러면 그 선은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교수님들한테 갔을 때 교수님들이 내가 모형을 그려오면 그거부터 체크하세요. 자, 요 각각의 선들을 왜 그었어? 이것에 대한 이론적 배경이 있어? 없어? 그거부터 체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찾으면서 선을 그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여기까지는 또 많이 아시는데 잘 또 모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요건데요. 두 번째 거. 이 연구 모형을 내가 어떤 걸 만들어내면 이 연구 모형에는 변수 간의 각각의 관계만 알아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시작에서부터 끝까지에 대한 전체 스토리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의미를 찾기 위해서인데, 많은 연구자들이 이런 것의 의미를 설명하는 게 5장에서 설명하거든요. 나중에. 그러니까 내 연구의 제언점, 시사점 이런 거 설명할 때 변수 간의 관계를 가지고는 다 설명해요. 그런데 모형의 처음부터 끝까지 전 스토리를 잘 설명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 스토리가 재밌는 스토리가 숨어 있으면 연구가 엄청 의미 있게 살아나거든요. 네, 이제 그거는 제 거 모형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마지막인데 요거는 완전 팁이에요. 이건 뭐 어떤 팁이냐면 제가 뭐라 했냐면 연구 결과에 불리한 선은 긋지 않는 것을 고려하자 이랬잖아요. 요거는 처음에 이제 계획을 했는데 그 계획을 했을 때는 그 선이 있었는데 분석을 하고 나서 의도한 대로 잘 안 나온 거예요, 그 결과가. 근데 그 안 나온 거 자체가 내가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 교수님한테 가서 이실직고를 한다. 아, 교수님 <laughs> 분석을 했는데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 분석 결과 안 나왔습니다. 두 번째, 슬그머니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뺀다. 네? 제가 두 번째 하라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가 이게, 어? 그죠? 두 번째 하라는 거 지금 얘기한 거잖아요. 자, 그 두 번째로 한 것이 비윤리다. 그러니까 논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비윤리를 내가 양심을 속이면서 하는 거다. OX. 양심을 속이는 비윤리적인 행동이다. 아니다. 아니다예요. <laughs> 그 아시죠? 그 절세하는 방법. 탈세, 그러니까 불법을 피하며 절세하는 <laughs> 방법 이런 거 아시죠? 연구에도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윤리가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건데 좀 깨름직한 뭐 이런 거. 네. 하지만 우리는 졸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니까 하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상 받았던 모형 있잖아요. 그 모형이 이런 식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는 data driven이라고 하는데 그 여러 변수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 모형을 딱 검증하려고 데이터를 모은 게 아니고 그 이후에 몇 가지 변수를 더 넣어서 모형을, 그러니까 데이터를 모은 후에 이러저러한 걸 막 돌려보는 거예요. 에? 막 뭐 이러저러한 모형 막 돌렸는데 그 결과가 되게 괜찮게 나와서 그걸로 이제 쓰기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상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구가요, 생각보다 에디슨이 발명한 뭐 이런 거라든지 경영학에서 굉장히 유명한 연구들이 있는데 그런 연구들이요 다 첫 번째 처음에 의도랑 다르게 나와가지고 고치다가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제 얘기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부담 갖지 마시고 슬그머니 있다는 상황에 대해서는 고려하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전체 스토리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